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남성들의 연령대별 이상형이 화제가 된 적이 있어. 십 대 이쁜여자, 이십 대 이쁜여자, 삼십 대 이쁜여자, 사십 대 이쁜여자, 오십 대 이쁜여자, 육십 대 이쁜여자. 이처럼 남자들은 여자를 볼 때 시각적인 것에 매우 민감해. 남자를 유혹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시각적으로 자극하는 거지. 남자들이 시각적으로 민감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소변을 보는 자세 때문이야. 일반적으로 남성의 경우 소변을 스스로 가리기를 시작하는 세네 살 이후부터 평생을 하루에 몇 번씩 자신의 성기를 보고 또 만지면서 시각과 촉각을 통한 성적 자극을 수용하게 되지. 그렇기 때문에 남자에게 시각과 촉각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성감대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인데, 반대로 여성의 경우 유년기에 자신의 성기를 육안으로 관찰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시각적인 성적 자극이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거라고 해. 두 번째론 시상하부의 영향이야. 이 시상하부란 뇌에서 성을 담당하는 곳인데, 벗지만한 크기의 이곳에서 성을 활성화시키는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되지. 남자의 뇌는 성호르몬의 영향으로 시상하부 일부 영역이 여성에 비해 이 점 오 배 이상 클 뿐 아니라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도 열 배에서 스무 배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포유류 수컷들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으로 종족 보존을 위한 본능에 따른 것으로 보여. 하지만 나는 결코 여자를 볼 때 외모를 보지 않아. 주위에 여자가 없거든.